3분이라는 시간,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이지만 성공을 원하신다면 3분만 이 영상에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성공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영상 시청 후 고정 댓글란에 있는 정보방 신청도 하셔서 제대로 된 재테크의 힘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코인 투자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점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먼저 큰 금액으로 도박을 하듯 아무런 지식 없이 코인 투자를 하는 것은 매주 로또를 몇백만 원씩 긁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코인은 다양한 경제 상황과 더불어 시장의 심리, 개인의 심리 등의 복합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그렇게 거시적인 시장의 변화를 읽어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본인의 심리입니다. 내가 매수한 코인에 대해 기대 목표가와 손절가 등 분명한 가이드를 세우고 그 원칙에 따라 투자해야만 큰 손해를 입지 않고 지속적으로 코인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정보에 대해 경계하라는 말만 합니다. 이는 또 다른 측면에서 큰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정보는 많이 수집해야 합니다. 처음 코인 투자를 시작하면 도대체 어떤 코인을 사야 하는지 감조차 없습니다. 그냥 이름을 알만한 코인만 보게 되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코인 투자의 폭이 넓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다양한 정보를 얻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본전은 되찾아야 하는데 하는 마음 때문에 손절 타이밍을 놓치는 분들이 많습니다. 더 큰 손해를 막는 손절은 코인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코인 커뮤니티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특정 코인에 대한 집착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언젠가는 내게 큰 수익을 돌려줄 거야 라는 생각으로 변화도 없는 코인을 보유하기보다는 적극적인 변화와 종목 발굴이 필요합니다. 코인 투자가 도박이 아닌 투자로서 가능하기 위해서는 지나친 욕심을 경계해야 합니다. 코인 투자는 자기 자신의 마인드 컨트롤이 우선입니다. 눈앞의 이익에 연연하기보다 거시적 안목을 키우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으시다면 코인 투자는 그 어떤 과외교사보다 더 좋은 튜터가 되어줄 것입니다. 정말 간절하게 수익을 얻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정보방을 이용하시면 본인이 혼자 투자할 때보다 훨씬 높은 수익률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수첩방에서는 빠르고 정확한 정보력을 통해 분석하고 대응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직 본인의 노하우가 없고 종목을 찾기 어려우신 분들은 체험을 통해서 전문가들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고 매매 시점은 어떻게 잡는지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그대는 성공 투자하실 겁니다. 이상 코인수첩이었습니다.